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오늘은 이런 게 열렸다. 힘찬 구상 모음집. 몬드로 돌아온 여행자와 페이몬은 라이트 노벨 작가와 우연히 만나게 되고 그녀가 준비한 대본을 토대로 기묘한 독서와 공상의 여정을 시작하는데, 뭐지? 이거 방금 오늘 열린 것 같은데 남은 시간이 이것밖에 없어. 그럼 육 일, 육 일짜리 이벤트라는 건데.
이렇게
몬드에서 오랜 친구를 만났다. 음흠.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 중인 것 같다. 그 사람인가? 라이트 노벨 작가 이나즈마 사람이라. 또 이 자리네. <laughs> 저번에 클레 할 때도 이 자리 아니었나? 음, 좋은 예감이 들어. 수많은 고생 끝에 두 전설적인 인물의 이야기가 시작된 곳에 도착했으니까 내 노력을 봐서라도 운명이 내게 행운을 내릴 거야. 꼭 그들과 다시 만날 수 있겠지? 나를 찾나? 뭘 저렇게 혼자 중얼거리는 거지? 차림새를 봤을 때 몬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이나즈마 출신인가? 역시 바로 나타나셨군요. 지혜롭고 용감한 한 쌍의 별이여. 우리의 재회의 환호를. <laughs> 누구시죠? 너무 오랜만이라. 잠깐 어쩐지 낯이 익은데 설마 소우카? 여행자, 아마 기억나지 않겠지만 소우카는 우리가 버섯몬 대회에 참가했을 때 만난 작가야. 여태까지 하니아를 도와서 버섯몬 파트너를 돌봐줬지. 아, 그때 만난 애구나. 근데 넌 늘 하니아 곁에서 대회 준비를 도와줬잖아. 오늘은 왜 혼자 몬드까지 온 거야? 앞에 쌓아둔 책을 보아하니 지나가는 사람한테 소설을 홍보하고 있었던 거야? 아, 그건 사실 제가 야외 출판사의 편집자에게 쫓기고 있거든요. <laughs> 쫓기다니. <laughs> 걱정 마세요. 절 해치려는 게 아니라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제 원고를 받아가려고 하는 것뿐이에요. 결국은 다 저를 위한 일이죠. 인기 라이트 노벨 작가로서 전 끊임없이 작품을 창작해 독자를 만족시키고 인지를, 인기를 유지해야 돼요. 독자는 책 읽는 속도가 무척 빨라서 제가 사력을 다해 쓰지 않으면 다른 수많은 신작들에 밀려버려 사라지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버섯몬 파트너의 이야기를 시간에 쫓겨 대충 완성하고 싶지 않아요. 좋은 소설에는 긴 구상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마감 안 하고 도망쳤다. 가능하면 버섯몬, 버섯몬 파트너 이야기를 완성한 다음 몇 번 더 살펴보고 수정을 거친 후에 공개하고 싶어요. 마감일에 쫓기듯이 발표하는 건 싫다고요. 자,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쉽고 쉽고 쓰기 편한 작품을 새로 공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야 독자들이 저를 잊지 않을 테니까요. 어, 메인 장편을 연재하기 전에 단편 몇 개 썼다 뭐 이런 느낌이네 지금. 힘들겠네요. 그랬구나. 라이트 노벨은 라이트하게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저기 놀라다니면서 겸사, 겸사겸사 소재를 찾다가 영감이 떠오르면 빨리 원고를 작성한 다음에 고류로 탱자탱자 노는 게 아니었구나. 말넘심이네 이 자식. 그런 건 타고난 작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작가는 당일에 써야 할 챕터와 소재에 대한 고민만으로도 진이 빠지죠. 글을 많이 쓰다 보면 슬럼프에 빠지기 마련이에요. 저도 예외는 없죠. 그가 아니었다면 민간 전설을 따라 몬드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책상에 있는 책이랑 관련이 있나요? 음, 딩동댕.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미지와 방송장치를 결합해서 시각과 청각을 합친 입체적인 독서 경험을 구현할 거예요. 이 새로운 개념을 탑재한 작품 주제는 초월적인 강자의 미궁 모험이랍니다. 실수로 사악한 마법사가 만든 미궁에 진입한 강자가 복잡한 장치와 함정을 끊임없이 격파하며 깊은 곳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는데, 그리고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봐, 갑자기 흥이 깨졌잖아. 이야기의 갈등과 서사를 풀어나가는 속도 같은 건 제가 열심히 고민해볼게요. 연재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독자의 마음을, 마음을 사로잡는 건데 미궁에서 다, 만난 다양한 시련이 바로 핵심이 되겠죠? 마침 몬드에 기묘한 장치로 가득 찬 미궁이 있다고, 아, 미경이, 비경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조사해봤죠. 여전히 즉흥적이네. 그럼 미궁의 시련에 대한 영감은 좀 떠올랐어? 영감은 찾았는데 시련의 좋은 해결 방법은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줄거리를 짤 수 없었죠. 평범한 한번, 평범한 함정장치에 만신창이가 될 정도로 혼쭐이 나고 나서야 겨우 몇 단락 쓸만한 정보를 얻었어요. 그 와중에 하니아 씨의 옷은 찢어졌고요. 이게 다 제가 초월적인 강자가 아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겠죠. 특별한 능력이 없으니까 구체적인 방법을 상상할 수도 없고요. 음. 결국 범부가 가지는 상상력의 한계에 부딪혔구만. <laughs> 미궁에서 멋지게 트립을 돌파하는 글을 쓰고 단편으로 쓰고 싶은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지금 소호카는. <laughs> 물론 유명하신 지혜롭고 용감한 한 쌍의 별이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쩌다 우리가 생각난 거야? 그야 소재를 수집한다고 각계의 능력자를 모두 불러올 순 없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강자를 아는 사람을 찾아 비경 시뮬레이션을 부-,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게 더 빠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다재다능하다. 그리고 여행자님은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아는 게 많고 발이 가장 넓고 티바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드린 대본에 따라 텍스트와 영상 화면 그대로 상상 속 세계에 빠져보세요. 그리고 최고의 형태가 되었을 때 능, 필요한 능력에 맞춰 적절한 강자를 떠올리고 그 강자들이 험악한 미궁을 헤쳐나갈 방법을 추측하는 거죠. 아, 제게 딱 맞는 일인 것 같긴 하네요. 꽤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 같아. 소설 속 텍스트와 이미지를 따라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니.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이잖아. 작가가 된 기분이야. 아유, 근데 <laughs> 육 일짜리 퀘스트 치고는 인트로 텍스트가 상당히 긴데? <laughs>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장치로 가득한 비경을 어떻게 헤쳐나갈지를 상상해보면 확실히 일반인이 상상할 수 없는 중, 줄거리를 완성할지도. 그렇죠. 역시 제가 사람 보는 눈은 틀림이 없다니까요. 우리 함께 새로운 책의 구상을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베스트셀러 라이트 노벨이 되겠죠? 완성되면 공동작가로 이름을 올려서 원고료를 나눠 가져요. 역시 오랜 친구는 이쪽으로 통이 크다니까. 좋아, 그럼 우리도 힘내서 제대로 솜씨를 발휘할게. 아, 열렸다. 수집 단계와 회피 단계. 미궁 코인. 나쁜 마법사를 처리하면 미궁 코인. 어우, 탄막게임인가? 탄막게임? 뭐, 오, 삼 단 점프. 탄막 피하면서 코인 먹는 것 같은데. 어, 캐릭터도 지정해놨네. 특정한 강, 강자가 어떻게 깨는지를 본다, 뭐 이렇게 하더니만. 어허. 음, 육 일짜리라서 그런지 금방 다 열리는구나. 미개방 일 일 후? 목요일, 금요일. 아, 토요일쯤에 몰아서 하면 되겠지? 원신, 힘찬 구상 모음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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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주에 쌤하고 이 점 삼 버전이 오는구만. 주말에 테라리아 약속도 있고 낯선 비경도 주말에 돌아야 되고.
후, 힘찬 구상 모음집. 이벤트가 뭔가 장황하게 길었는데 막상 이벤트 내용 자체는 간단한? 이거 새, 새 작가가 쓴 것 같은데 상당히 내용을 꼼꼼하게 썼네. 인트로인데 그냥 간단한. 아무튼 이렇게 이벤트 인트로는 녹화를 해뒀고 나머지 하는 거는 나중에 하면 되겠지. 여기서 크크크 여기서 녹화 종료.